예, 시작하면 됩니까? 예. <clears throat> 아유, 유세 때문에 제가 목소리가 좀 좋지는 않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철수입니다. 이번 대선은 대한민국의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미래를 여는 선거입니다. 낡은 과거로 돌아갈 것인지, 더 나은 미래로 한 발 나아갈 것인지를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경제 살리고 안보 튼튼히 하고 민생을 돌보는 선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과감하게 미래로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온통 과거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이전 투구 흑색 선전이 난무합니다. 현실을 진단하고 미래를 설계해야 할 시간에 과거에 얽매여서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못하고 있습니다. 누구랄 것도 없이 저부터 반성하겠습니다. 남은 선거 운동기간을 희망의 시간으로 만들겠습니다. 미래, 통합, 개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뜻 간곡히 전달했습니다. 저는 세상을 바꾸라는 국민의 부름으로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정치인들과 싸우려고 정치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초심으로 돌아가서 정의로운 길, 안철수다운 길을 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위대한 국민께서 만들어주신 길을 따라 여기까지 왔습니다. 국민의 요구는 대한민국을 자랑스러운 나라로 바꿔달라는 것입니다. 정치적인 유불리를 넘어서 헌법적인 가치를 드높이 실현하고 대한민국을 미래로 전진시켜 달라는 것입니다.
보수, 진보 대결의 시대를 넘어서 통합의 미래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이념과 지역의 얽매인 정치 기득권 세력의 적대적인 공생관계를 깨라는 것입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한 개혁 과제, 기득권을 핑계로 더 미루지 말고 강력하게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제가 집권하면 새로운 협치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대통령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국민의당 혼자서 할 수 있는 일도 없습니다. 탄핵 반대 세력과 계파 패권주의 세력을 제외한 모든 합리적인 개혁 세력과 힘을 합쳐서 이 나라 바꾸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변화와 희망의 미래를 함께 열어가겠습니다. 제가 당선되면 대통합정부를 만들겠습니다. 새 정부는 대통령 안철수의 정부가 아닙니다. 새 정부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그리고 새 정부는 대통합정부, 개혁 공동정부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위기 극복을 위한 강력한 개혁 공동정부를 세우겠습니다. 말만 하고 싸움만 하는 정치의 시대를 끝내겠습니다. 국가 위기를 극복하고 개혁 과제를 실천하는 정부를 만들겠습니다. 국민을 위한 개혁과 협치에 동의하는 모든 정당, 정치 세력과 함께 하겠습니다. 각 당의 좋은 정책 과감히 수용하겠습니다. 기득권 양당 체제에 막혀서 수십 년간 풀지 못했었던 문제들, 원인도 알고 해법도 있지만 기득권의 저항으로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들 과감하게 풀겠습니다. 선거운동하면서 새삼 많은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권력은 나눌수록 더 커진다는 점입니다. 권력은 나눌수록 더 강해진다는 점입니다. 권력은 나눌수록 국민께 이익이 돌아간다는 점입니다. 제왕적 대통령제는 겉으로는 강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제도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백오십이 석을 가진 제왕적인 대통령이었지만 개혁과제 하나 제대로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제왕적 대통령제는 무능의 상징이 됐습니다. 제왕적 대통령제는 부패의 상징이 됐습니다.
개혁은 대통령의 권력과 청와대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우선 제가 대통령이 되면 당장 오월 십일부터 대통령과 청와대의 권한을 축소하는 청와대 개혁에 착수하겠습니다. 청와대는 더 이상 권력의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정부 위에 군림하는 청와대의 무소불위 권한 완전히 내려놓겠습니다. 청와대 비서실 축소하고 내각 중심으로 국정을 운영하겠습니다. 대통령 집무실을 비서동으로 옮겨서 언제든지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은 지시하고 장관은 받아쓰는 국무회의가 아니라 토론하는 국무회의를 만들겠습니다. 필요하면 회의 내용 국민께 공개하겠습니다. 청와대 나쁜 권력의 상징인 민정수석실 폐지하겠습니다. 검찰 등 권력기관 통제 기능을 완전히 폐지하고 인사검증 기능은 다른 수석실로 이관하겠습니다. 친인척 관리를 위해 특별감찰관 제도의 독립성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도 국민 위에 군림할 수 없다는 사실을 증명하겠습니다. 우병우 사단의 국정농단 확실히 청산하겠습니다. 우병우 사단의 검찰 커넥션은 특검을 통해 낱낱이 밝히고 해체하겠습니다. 대통령으로서 정당 내 공천이나 정당 인사에 개입하지 않겠습니다. 정무수석의 역할도 대통령과 국회의 소통 중심으로 대폭 조정하겠습니다. 국회의원은 헌법기관으로서 독립성을 보장받아야 합니다. 여당을 청와대의 돌격부대나 거수기로 만든 낡은 정치 끝내겠습니다. 둘째, 대통령 권력을 위한 도구가 되어온 권력기관은 이제 국민의 봉사기관이 되어야 합니다. 국민 위에 군림하는 이른바 사 대 권력기관이라는 말도 사라지게 하겠습니다. 검찰, 경찰, 국세청, 국정원 모두 국민께 봉사하는 기관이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사 대 권력기관이 아니라 사 대 봉사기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반칙과 특권을 없애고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한 정의로운 나라 만들겠습니다. 검찰개혁 등 사법기관 개혁은 국회의 검찰개혁 추진기구와 정부가 협의해서 빠른 시간 내에 개혁안을 만들고 실천하겠습니다.
검찰조사, 국세청의 세무조사가 정권을 위해 동원되는 일 끝내겠습니다. 경찰, 국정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셋째, 대통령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국민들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입니다. 우선 국민의 대의기관인 국회와 국정의 주요 과제를 항상 협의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민의 목소리를 직접 듣는 국민과의 대화를 수시로 열겠습니다. 현안에 대해서 언제나 국민과 직접 대화하는 대통령, 그것이 제 꿈입니다. 국민께서 부르시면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지역의 현장에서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겠습니다. 이미 공약했습니다만 국민이 입법에 참여하고 의견을 내실 수 있도록 제도화하겠습니다. 이제 개혁 공동정부는 어떻게 가능한지 국회와의 협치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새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는 여야 정당의 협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정부를 개혁 공동정부로 만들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협치하지 않으면 대통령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누가 당선되더라도 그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국회에 제안할 것입니다. 첫째, 국가 대개혁위원회를 설치해서 대통령과 정부, 국회, 민간이 함께 국가적인 과제를 논의하고자 제안합니다. 주요 개혁 방안에 대해서 논의하고 합의안을 만들어내는 그 모든 과정의 회의록은 국민 앞에 공개될 것입니다. 협치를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대등하게 참여하고 투명하게 진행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국회의장, 정당대표, 국회의원과 상시 소통하겠습니다. 저는 국회 대표와의 회의를 상설화하겠습니다. 구시대적인 영수회담이 아니라 언제나 같은 눈높이에서 대화하여 합의점을 찾는 원탁회의를 만들겠습니다. 셋째, 책임총리, 책임장관제를 통해서 국가개혁 과제를 내각이 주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헌법 정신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개혁 공동정부의 협치를 위해서는 여야 정당의 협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책임 총리는 정당들의 의견을 최대한 존중해서 지명하겠습니다. 만약 원내 교섭단체 대표들이 합의해서 추천하면 그에 따르겠습니다. 책임 장관은 책임 총리의 추천을 최대한 존중하겠습니다. 이로써 개혁 공동정부의 실질적인 운영이 보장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부 부처의 실국장 인사권을 책임 장관이 제대로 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와대 비서진은 더 이상 정부 부처 위에 서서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넷째, 정당 간 상설 협의체를 만들고 국무총리실에 국정과제실을 설치해서 그 이행 과정을 국민께 투명하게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당선되면 우선 각 후보자들의 공약을 검토하고 각 정당과 협의해서 국정 공동과제를 선정하겠습니다. 정당 간 상설협의체에서 선정한 과제들은 정부의 국정과제실에서 이행되고 개혁과제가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어디에서 멈췄는지, 멈췄다면 무슨 이유로 멈췄는지 국회에 보고하고 국민께서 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개혁 공동정부에서는 국회와 협력해서 개헌을 추진하겠습니다. 모든 쟁점 사항을 열어두고 국민의 뜻을 합리적으로 수렴하겠습니다. 제왕적 대통령제의 폐단을 없애는 권력 구조가 합의되면 저도 거기에 따르겠습니다. 국민의 삶과 기본권, 지방분권 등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개헌안을 만들어서 이천십팔 년 유월 지방선거 때 국민투표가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개헌과 함께 선거제도 개혁도 물론 함께 추진하겠습니다. 정부가 국회와 함께 마련할 개헌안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여는 새로운 표준이 될 것입니다. 안철수 대통령과 개혁 공동정부의 개헌안은 제칠 공화국의 개막을 알리는 가슴 벅찬 선언이 될 것입니다.
여섯째, 정부의 미래일자리위원회를 설치하고 국회 미래일자리위원회와 긴밀하게 협의해서 이십 년 미래 먹거리에 대한 사회적인 합의를 이뤄 나갈 것입니다. 저는 작년 국회의원 선거 당시에 국회 미래일자리 특위 설치를 주장했고 실제로 실천했습니다. 이제 정부가 국회와 미래 준비를 긴밀하게 협의해 나갈 때입니다. 정부 내 미래일자리위원회에는 교육, 산업, 재정, 노동, 과학기술 등 분야 장관과 국회 대표 등이 함께 논의하게 될 겁니다. 미래는 기존 산업의 위기, 교육의 위기, 노동의 위기로 다가올 것입니다. 준비하면 미래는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미래는 두려운 시간이 될 겁니다. 아이들 교육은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어른들의 재교육 방안, 산업구조의 재편과 그에 따른 사회 안전망의 확충, 과학기술이 노동과 산업에 미치는 영향 등 과제가 쌓여 있습니다. 모두 한자리에서 논의해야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정부가 앞에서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이런 기반이 되는 것들 정비하고 뒤에서 지원하는 방식의 위원회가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개혁공동정부는 이념과 지역, 세대를 뛰어넘어 구성될 것입니다. 전국에서 최고의 인재를 추천받고 기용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로 개혁을 위한 정부 드림팀 만들겠습니다. 저는 개혁공동정부를 기반으로 대한민국을 세계 최고의 혁신국가로 만들겠습니다. 제조업 기반과 첨단 기술을 융합해서 대한민국을 미국, 독일, 이스라엘에 이은 글로벌 사 대 혁신국가의 일원으로 꼭 만들겠습니다. 개혁 공동정부를 기반으로 이십 년 먹고 살 미래 먹거리, 미래 일자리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개혁 공동정부는 한미동맹에 기반한 자강안보 실현, 재벌개혁과 불공정한 경제 구조 혁신, 중소기업, 창업기업 활성화를 통한 일자리 확충, 교육혁명, 과학기술혁명을 기반으로 한 창업국가 건설 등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담대한 개혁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선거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국민만 보고 당당하게 나아가겠습니다. 안철수의 당선은 낡은 과거를 넘어 새로운 미래를 향한 출발입니다. 산업화, 민주화 시대를 넘어서 우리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야 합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이 나라 보수의 나라도 진보의 나라도 아닙니다. 국민의 나라입니다. 이번 대선을 통해 낡은 정치 세력을 역사 속으로 돌려보내야 합니다. 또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탄핵 반대 세력과 계파 패권주의 세력은 미래로 나가는 정부를 가질 자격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변화를 위한 진정한 협치의 시대, 국민의 삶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개혁 공동정부 시대, 저 안철수가 열겠습니다. 저만 옳다고 주장하지 않겠습니다. 항상 국민의 뜻을 경청하고 수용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더 나은 미래로 전진시키겠습니다. 겸허하게 귀 기울이겠습니다. 따뜻하게 함께 하겠습니다. 당당하게 개혁하겠습니다. 과거로 가는 정권 교체인지 미래로 가는 정권 교체인지 선택해 주십시오. 패권으로 가는 정권 교체인지 통합으로 가는 정권 교체인지 선택해 주십시오. 더 좋은 정권 교체 하겠습니다. 미래로 가는 첫 번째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 시간이 한정돼 있지만 몇 가지 질문 받겠습니다.
후보님이 말씀하신 협치 시대를 여는데 김종인 대표가 어떤 구체적인 역할을 맡게 되는 건가요?
잠깐.
어, 저는 개혁 공동정부 준비위원회 맡아달라고 어, 부탁을 드렸습니다.
네.
저와 함께 이런 개혁 공동정부에 대한 부분들 어, 의논을 하고 싶습니다.
자,
확답을 받으신 거죠?
자, 질문하실 분은 소속과 성함을 말씀해 주세요. 네, 연합뉴스.
연합뉴스 박수인 기자입니다. 그 삼 년 임기 단축 개헌 받아들이시는지 여쭙고 싶고요. 그리고 책임총리 말씀하셨는데 이게 국회 추천을 받아서 지명하시겠다는 말씀인지 궁금합니다.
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저는 권력구조 개편, 이제 국회에서 국민들의 의사를 반영해서 결정이 되면 저는 전적으로 거기에 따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총리도 제가 또 말씀드렸습니다만 합의를, 국회 합의를 존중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총리를 그 국회 추천을 받겠다는 말씀이신가요?
자, 어디시죠? 잘 안 보여서 여기에서 말씀해 주시죠. 어, 어느 언론사 누구신지.
엠비엔, 엠비엔입니다. 정규입니다.
네, 정규 반장님. 네.
총리를 국회 추천을 직접 받으시겠다는 그런 말씀이신가요? 어떤 식으로?
아까 제가 모두 발언에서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책임총리 정당들의 의견을 최대한 존중해서 지명하겠다고 말씀드렸고, 만약에 원내 교섭단체들 간 어, 대표가 합의한다면, 어, 추천한다면 그것에 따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대표님 하나 더 여...
씨비에스 조은정 기자인데요.
네, 씨비에스 조은정 기자님. 네.
그 문재인 대표도 이미 통합정부위원회를 꾸리고 통합정부를 강조하고 있는데 안 후보님과의 차별점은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당 내에서 같은 당내 사람들과 꾸리는 통합정부위원회와는 다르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예, 그 프레시안 곽재훈입니다. 그 지금 그 탄핵 반대 세력을 제외하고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럼
탄핵 반대 세력과 계파 패권주의 세력을 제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계파 패권 세력을 그럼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에도 통합정부에서 그 협치의 대상이 되는 건가요?
제가 집권하면 지금의 정당 의석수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질 겁니다. 그리고 분명히 아까 원칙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탄핵 반대 세력과 그리고 계파 패권주의 세력과는 함께하지 않겠습니다.
어, 후보님, 그 바른정당 경우에는 탄핵에 찬성을 했었는데요. 그렇다면 바른정당과는 협치가 가능하다는 말씀이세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가 집권하면 기존의 정당들 의석수 다 의미가 없어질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질문,
정치 대변혁이 일어날 겁니다.
그럼 정계 개편을 시사하시는 건가요?
빅뱅이 일어날 겁니다.
엠비엔 정규입니다. 그 개헌 말씀하셨는데 그 임기단축 이런 것도 포함해서 모든 것을 논의하겠다는 말씀이신가요?
국회에서 논의되고 결정되는 대로 저는 모두 수용하고 받아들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받겠습니다.
서울경제, 서울경제 김난세입니다.
의원님.
계파 패권주의 세력을 제외한다고 하시면
정확히 그럼 민주당의 어떤 겨냥을 하고 말씀을 하시는 건지 너무 모호해서요.
뭐 다 아시면서.
자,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림 직원들이 계속 책임자고 김기인 지시, 전무 지시로 도망갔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알고 계시나요?
조심하세요.
저, 저한테
그러면 동그라미 재단 이사회가 다 측근으로 구성됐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알고 계셨나요? 다 그런 거? 그, 그래도 이제 관여 안 했다고 말씀하실 수 있나요?
여러 차례 답변 드렸는데요.
답변 안 드리셨잖아요. 제가 이게 지금 답변해 주셨나요, 이거?
이거는.
아.